제가 지금 답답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당에서 계속 탄핵의 강을 건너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많아요. 지금도 그래요.
네.
근데 오늘 제가 그 말을 했는데 우리가 탄핵의 강을 건널 힘이 있나요? 우리한테? 전 이걸 반문하고 싶습니다.
음, 음. 음.
탄핵의 강을 건너는 것이 사과를 하는 것이라면 이게 진심이든 가짜든 사과하는 척이라도 해야 된다면 제가 천번 만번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이걸로 건너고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다면.
음.
근데 이거 우리 박근혜 대통령 때 당해봤잖아요. 우리가 사과해도 민주당은 이걸 물고 늘어질 것이고요.
음. 음.
특검을 통해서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 카메라 앞에 예.
니네 사과까지 했는데 뭔 소리 하는 거냐. 이제 그 처단을 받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카메라 앞에 세울 거고요.
어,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했는데 아유, 아, 제, 제가 죄 있습니다. 그럼 그다음부터 목을 쳐요.
맞습니다. 그럼 내란 특검 운운하면서 지금 여기에서 수사의 범위를 확장할 것이고요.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수사 범위 확장하면서 또 어떻게든 죄를 만들어서 또 계속해서 장수들의 목을 쳐나갈 거고요.
음.
그럼 이게 내년 지방선거 길 되는 겁니다.
음.
우리가 무조건 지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패러다임을 변환시킬 필요가 있는데 옛날과 정치 문법이 이미 바뀌었다.
음.
그러니까 이 바뀐 문법을 이해하지 못하고 싸우려고 하면 전 싸움이 안 된다라고 봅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지금도 옛날처럼 생각하면서 야, 우리가 탄핵의 강을 건너야 돼. 납작 엎드려서 그냥 무조건 민주당, 민주당이 하는 대로 처분만 해주십시오 해서 안 된다.
음. 처분만 해주십시오. 어, 처분만 봐라. <laughs>
근데 지금 제가 오늘 했던 말은 뭐냐면 국민의힘은 힘이 없습니다.
네. 음.
우리는 탄핵의 강을 건널 힘이 없다.
음.
어, 그러니까 입법과 사법과 행정부를 다 장악한 힘 있는 민주당만이 탄핵의 강을 건널 수 있으니 탄핵의 강을 건너서 민생의 바다로 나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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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진짜로 민생 정치하자.
음. 음.
그러려면 얘들이 이 정치 보복부터 멈추라는 겁니다.
음. 탄핵 작작 좀 하고 이제.
네, 그럼 정치 보복을 멈춰야지 민생의 바다로 나갈 거 아닙니까?
예. 음. 음.
정치 보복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민생의 바다로 나가집니까?
음.
안 나가지죠, 이거는.
음.
그리고 지금 우리를 지지하는 수많은 국민들이 이 가슴 속에 막 불처럼 끓어올리고 있는 분노 중에 일 번이 뭡니까?
음.
대통령과 영부인이 감옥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
음.
이걸 보고 지금 분노하고 있는 것인데 여기선 오늘 또 씨씨티비 영상 슬쩍 흘리면서 이 분노를 더 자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게 민생 정치가 됩니까? 이건 안 되는 것이다.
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탄핵의 강을 건너는 거는 민주당이어야 된다로 패러다임을 전환시켜야 된다.
음.
빠르게.
음.
국민들의 입을 통해서 정치 보복 그만하고 민생 좀 살펴가 우리 야당이 아니라 여당의 이 목소리가 들어가게 만들어야 된다.